여기 텐트도 있고 가서 먹을 비상식량, 라면, 캠핑 의자랑 뭐 약이랑 옷 다 정리하려면 어휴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일 출발하는데 걱정은 아예 안 되고 내일 진짜 출발하는 게 맞는 건지 믿겨지지가 않네요. 제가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음, 구십 킬로그램. 한 짐 무게만 짐 무게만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다 이제 이 정도면 다 산 것 같고, 뭐 텐트랑 뭐 옷, 그다음에 미용 도구들 이렇게 다 챙겼습니다. 생각을 해보니까 그 진짜 어느 회사에서 이십 일을 빼서 여행을 가게 해주겠어요. 진짜 킹선 원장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응원해준 킹선 식구들한테도 진짜 정말 감사하고, 어, 후회 없이 고생하고, 어, 많은 거 느끼고 영감을 받아서 다시 더 활력 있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, 진짜 감사드립니다.